진짜 짱이에요.
어, 이번 앨범 좋다고 하신 분 제 앞에서는 Seoul이 좋다고 그랬잖아요. Seoul이 제일 좋다고 그랬잖아요.
앨범이 다 좋은 거야. 하나만 뽑아볼까요? 하나만?
어, 소원 안 들리겠는데, 소원. 여러분, 개인적으로 오늘 여기서 많이 왔던 질문이 Seoul에 있는 가사 중에 두 눈 두 코 입술에 대한 질문을 많이 들었어요.
두 눈 두 코 입술이요.
왜 두 눈 두 코 입술이냐, 콧구멍이 두 개냐.
네. 그렇죠.
이것에 대해 설명을 할게요, 여러분.
네.
제 가사를 쓴 입장으로서
깜짝 놀랐죠.
그건 엄청난 의미가 함축된 그런 가사거든요.
네.
뭔데요?
외계인은 아니죠?
두 눈을 마주보고 네? 두 코를 맞대고 입술에 이제 그래요, 키스를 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갔나 봐요.
데칼코마니.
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, 이 두 눈 두 코가 말이 되냐 그런 네, 말이 나왔었는데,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해명을 꼭 하고 싶었어요.
음.
아무튼 그런 의미의 가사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혀, 전혀 오타라든지 뭐 이런 게 아니에요.
너만을 사랑해 이런 내 맘 멈출 수가 없어서 조금만 이 순간을 잡아보고 싶어서 오늘 밤에도 난 네가 너무 사랑스러워 정말 잠들 수가 없는 바보죠.